이제 락스타 캠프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검은색에다가 완전
데일밴드.
선곡은 좋지 아니한간데 많이 응원해주세요.
체리필터의 낭만고양이.
슈퍼스타 하기로 했습니다.
윤수일의 아파트를 선곡.
넌 내게 반했어.
첫 번째 문제입니다. 브라이언 메이는 몇 년생일까요?
RATM의 full name은? 데일밴드!
데일밴드!
하나, 둘, 셋! Rage Against the Machine!
블러 밴드의 기타의 이름은?
그레이엄 폭스!
제이크가 가장 좋아하는 락스타는?
알렉스! 아이유!
라칼리스!
락스타 작은 콘서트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추억에 부질없이 지난 날들, 바보같이 지난 날들.
그래도 너는 좋지 않아요.
포기할 수 없어요. 그곳에서
전라도와 경상도 섬진강 즐긴 나라 화개장터에
없을 건 없답니다. 화개장터.
나의 친구야. 행복합니다. 이글들아 행복합니다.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가진 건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머리 비워라. 나나나나나. Wow, fantastic baby dance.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반대를 미친 듯이 뛰어가는
여자 사랑해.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Cold never bother me anyway.
처음에 긴장했는데 잘해서 기분 좋습니다. 떨렸어요.
걱정했던 것보다 더 잘한 것 같아서 좋습니다.
피하지 못하면 즐겨라.
인생 처음이라 떨려 죽을 줄 알았는데 관객들 분들 덕에 떨리지 않았던 것 같고요.
음악 하나를 만들어 나가는 게 행복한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관객분들 사랑합니다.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잘 못한 것 같아서 아쉬워요.
제가 베이스를 알려줬는데 처음 치는 것 치고 엄청 잘 치더라고요.
괜찮아, 잘 될 거야가 힘든 일 있어도 그냥 시간이 지나면 진짜 괜찮아지는 일들이 많아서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같이 연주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3년간 이 자리에 있었던 릭이 대단하다고
분들이 응원해주셔서 더 힘이 났던 것 같고요.
별꼴에 멋있는 친구들이 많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되게 잘 맞춰준 팀원들한테 되게 고맙고 후련한 것 같아요.
일취월장했고 직접 해보니까 좀 신기하고 새로운 것 같아요. 꼭 하고 싶었던 곡이었는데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락스타가 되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반나.
네. 그래요.